안녕하세요, 베룩입니다. 자, 오늘은 점령전 토너먼트 방덱 모아보기 시간입니다. 일 라운드가 끝난 상태이기 때문에 일 라운드에서 승리한 길드, 승리한 여덟 개의 길드의 방덱들을 모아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체를 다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왼쪽 편에 있는 네 개의 길드의 방덱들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일 라운드를 승리한 길드들을 살펴보면 화양연화, 으르렁, 으르롱, 스노우, 오후, 꽃길, 딸기딸기 후후, 그리고 위아래 길드, 이렇게 여덟 개의 길드가 이 라운드로 진출을 한 상황이고요. 자, 왼쪽에 있는 화양연화, 으르렁, 으르롱, 스노우 요 네 개 길드의 방덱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화양연화 길드의 방덱들을 살펴볼 텐데 제가 이렇게 정리해놨습니다. 자, 이쪽에는 오성 거점들, 그리고 여기는 사성 거점들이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후방 거점들 이렇게 정리해놨고, 맨 아래쪽에는 이제 뭐 특수 거점까지 정리했는데 요것들 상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오성 거점 볼게요. 자, 이렇게 전방 오성 거점과 전진 거점을 나눠놨습니다. 자, 전방 거점 사 번, 구 번, 십이 번에 있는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맞닿아 있는 그 거점들인데요. 일단 한 개의 거점은 불순화, 물선인, 빈머메이드 거점으로 이렇게 통일을 해놨고요. 나머지 두 개의 방덱들은 어, 모두 다 이제 비담 오성이 섞여 있는 그런 거점입니다. 비팬더, 비선인, 뭐 비타프, 뭐 비삐라, 비뜨나 아메전 등 여러가지 이제 비담 오성 몬스터들을 섞어서 방덱을 만들어 놓은 걸 볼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조금 튼튼한 어, 이런 방덱들이 많이 보였기 때문에 어, 공속 방덱보다는 좀 튼튼한 방덱이 유행을 하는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이 전진 거점은 어, 상대방 진영을 이제 점령을 했을 때 그때 배치를 하는 전진 거점들입니다. 이런 거점들 살펴보니까 풍뇌제, 물사막, 불다, 이 거점이 이번 점령전 토너먼트에서 많이 떠올랐습니다. 어, 풍뇌제가 상향이 됐기 때문에 어, 그런 영향을 받아서 이 풍뇌제 방덱이 굉장히 많이 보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요 조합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거점이 있었고, 한 개의 거점은 어, 다른 비다모성 거점이었던 것 같아요. 뭐 아마크, 빗뱀, 뭐 비타프 여러가지 몬스터에 섞여있는 요런 거점까지 해서 어, 전방 거점과 그리고 전진 거점을 살펴봤습니다. 자, 다음은 사성 거점입니다. 사성 거점은 어, 불순화, 무로박, 풍안우 요런 거점을 네 개를 사용을 하면서 어, 쭉 돌려쓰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렇게 돌려쓰다가 방덱이 모자랄 때는 풍하프, 불차, 안부 이 거점을 한 개 사용하는 걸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풍한우 거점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는데, 기존에 쓰던 불순화, 무로박, 풍하프 거점은 어떻게 보면 공략법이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많이 알려진 거점이기 때문에 약간의 변화를 주면서 풍아누비스를 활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은 후방 거점입니다. 후방에도 역시나 어, 비다 모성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 있었거든요. 아메전, 비신수, 암신수, 아마누, 비다크 이런 거점도 있었고요. 한 거점은 암라클로 통일되어 있는 불순화, 암라클, 풍아크 요 거점이었는데, 요즘에 이 풍아크가 좀 많이 보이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풍아크 방덱들도 굉장히 많이 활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칠 번 거점은 물마도, 아멜레, 풍비라 거점이 이렇게 있었네요. 아래쪽에는 아멜레 대신에 뭐 비도컬이나 브라백이 들어간 모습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 물마도와 풍비라 조합, 이 조합도 저번 시즌부터 많이 보였던 조합 중에 하나인데, 어, 비담 오성을 섞음으로써 좀 더 좀 무섭게 만든 그런 거점이었던 것 같고요. 십일 번 거점은 불스나 물선이 빈몸의 거점, 이 거점은 최전방에도 사용했던 그 거점이거든요. 같은 거점인데 이제 뒤에도 이렇게 배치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후방, 어, 가장 늦게 열리는 최후방 거점이기 때문에 이 삼 번과 팔 번은 어떻게 보면 가장 약한 방덱이 들어가 있을 수 있는 그런 거점인데, 물팬더, 물선인 풍비라, 그리고 불스나, 물서퍼, 풍아크 거점이 이렇게 배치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특수 거점입니다. 이번 시즌 특수 거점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속성 능력치 변화 거점, 그리고 몬스터 사용 제한 거점을 사용을 했네요. 속성 능력치 변화 거점은 이 물속성이 좀 상향이 되고 그리고 바람 속성이 하향이 되는 그런 거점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속성을 좀 더 많이 활용하는 그런 거점이 될 것 같고, 바람 속성을 좀 적게 쓰는 그런 거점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불스나 물선인 빈몸의 거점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몬스터 사용 제한 거점은 유니콘을 사용할 수 없는 거점입니다. 유니콘이 딱히 뭔가 공덱에서는 물유니콘 정도 아니면 그렇게 많이 쓰는 몬스터는 아니기 때문에 뭐 물유니콘을 사용하는 뇌육팡 공덱, 그런 공덱이 못 들어오는 그런 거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풍내제, 물사막, 불닭 이런 거점을 활용을 했네요. 확실히 자주 보이는 그런 방덱입니다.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더 살펴볼게요. 화양연화 길드의 방덱 스타일을 보면 전체적으로 비담 오성을 굉장히 많이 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성 거점을 보면 비담 오성이 들어간 게 이렇게 여섯 개의 방덱이 될 정도로 굉장히 비담 오성을 많이 활용을 했고, 삼속성 거점 중에서는 역시나 이렇게 풍내제, 물사막, 불닭 거점을 많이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조금 특이했던 거는 요 불스나 물선인 빈몸의 거점을 이렇게 두 개 사용을 했고, 특수 거점에도 활용을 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좀 튼튼한 어 물선인 빈몸회를 활용하면서 불스나로 캐리하는 거점을 좀 많이 활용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성 거점에서는 불스나, 무로박, 풍 아누비스 거점을 주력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확실히 풍아프는 조금 어, 파해가 많이 됐기 때문에 공략법이 좀 많아서 이렇게 풍아누 같이 뭔가 대체해서 변수를 만드는 이런 거점들이 좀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으르렁 길드입니다. 으르렁 길드의 방덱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굉장히 좀 통일을 잘 해놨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성 거점입니다. 오성 거점을 보면 물사막, 풍내제, 불닭 또는 이제 풍내제, 물사막, 불닭 이런 식으로 순서만 조금 바뀌어있는 이런 거점이 두 개 거점이 이렇게 있었고요. 그리고 한 개의 거점은 비팬더, 풍팔라, 불닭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총 세 개의 거점이 모두 다 불닭이 들어가는 이런 거점으로 전방 거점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전진 거점에서는 암해전 거점이 이렇게 하나가 있었네요. 어, 암해전, 풍팬더, 빈몸에 뭐 비도컬, 비단우, 불화백, 무리프, 불신수, 물라칼까지 굉장히 다양한 암해전 방덱들도 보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개의 전진 거점은 또다시 풍내제, 물사막, 불닭 요 거점으로 사용을 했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전방에서 사용했던 거점 중에 세 개가 이 풍뇌제 거점이었다. 확실히 이 풍뇌제 방덱이 괜찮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사선 거점입니다. 사선 거점을 보면 모든 거점을 불스나 무로박 풍하프 방덱으로 통일을 했습니다. 확실히 이 풍하프 방덱이 조금 이제 좀 철이 지났다, 어, 파이가 됐다 라고 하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돌려 쓴다면은 어느 정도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일 라운드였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방덱을 숨기는 느낌도 어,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불스나 무로박 풍하프 거점을 계속 돌려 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이렇게 다섯 개의 거점을 깔끔하게 통일하는 것도 굉장히 이쁘네요. 자, 다음은 후방 거점입니다. 후방 거점에 보면 물마도 거점이 하나가 있네요. 물마도 불화백 풍비라. 어, 저번 시즌에 유행을 했던 그런 거점이죠. 물마도 풍비라 좋아. 그리고 불화백이 없을 때는 블라클이나 빗마검처럼 이렇게 해제러를 어, 좀 대체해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제 다른 거점은 어, 불스나 비타프 풍아크, 이런 식으로 확실히 비다모성이 들어간 거점이 강력하기 때문에 이렇게 활용하는 것 같고, 어, 풍아크가 이렇게 좀 많이 쓰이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었네요. 특히 요즘에 이 빛비라 방덱이 굉장히 많은데 빛비라랑 풍아크가 이렇게 풍아크나 뭐 빛선인 같이 부활러가 섞여 있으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이런 거점도 하나가 준비되어 있었고, 어, 다른 거점은 물팬더 빛선인 풍비라, 물팬더 빛선인 암비라, 그리고 물팬더 암마도 빗머매, 이런 거점도 확실히 후방에는 비다 모성을 최대한 활용하는 그런 거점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 번 거점은 뭐 암팬더, 암요괴, 암캐논, 암내제 이런 다양한 비다 모성을 섞어놓은 방덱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최후방에는 불스나 물서퍼, 암멈의 빗멈에, 그리고 물마도, 어, 해제러, 뭐 풍비라 또는 이제 뭐 불닭, 빗멈에, 빗마검, 빗멈에, 암두루, 빗멈에 이런 식으로, 어, 물마도 베이스에 이런 방덱도 세웠네요. 굉장히 다양한 방덱들이 많이 보이는데, 어, 이렇게 비다모성을 썼거나 아니면, 어, 전통의 방식인 불스나 방덱 또는 물마도를 활용한 방덱까지 어, 좀 다양하게 많이 선보였던 것 같고, 특수 거점에서는 비팬더 거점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확실히 이 몬스터 사용 제한 거점을 통해서 유니콘을 못쓰게 한다. 어, 필승 공덱 중에 하나인 뇌유팡을 막을 수 있다는 점에서 어, 굉장히 메리트 있는 특수 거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으르렁 길드의 방덱들을 쭉 살펴보면 어, 전체적인 이 통일감이 좋았다. 전방에서는 이 풍내제 거점, 그리고 사선 거점에서는 무로박 풍하프 거점을 쭉 세우면서 굉장히 통일감 있고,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같은 방덱을 계속 들어야 되는 그런 부담감, 이런 것 때문에 좀 힘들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비담 오성 거점도 굉장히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이 비팬더 거점, 그리고 암해전 거점, 굉장히 까다로운 점령전에서 좋다고 평가받는 두 개의 거점을 활용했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아마 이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 으르렁 길드가 숨겨놨던 새로운 방덱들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으르렁 길드입니다. 으르렁 길드가 이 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강력한 길드입니다. 이번에 굉장히 순위도 높았고 그래서 좀 기대가 되는 그런 길드이기도 합니다. 자, 방덱들을 전체적으로 보면 어, 오성 거점에서 물팬더 방덱을 굉장히 많이 쓴 걸로 보이고요. 사성 거점에서는 풍한우 암몸에 이런 거점들을 사용했네요. 상세하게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방 거점에는 모두 다 물팬더 거점인데 물팬더 빗멈의 풍비라를 주력으로 활용을 했고요. 어, 그리고 뭐 물선인이 좀 대체로 들어가거나 풍엘레, 풍에폰 같은 몬스터가 풍비라 대신 들어가는 이런 조합을 보여줬습니다. 어, 굉장히 좀 단단하면서 풍비라로 딜도 보충할 수 있는 그런 조합으로 보이고요. 요것도 이제 시즌 중에 좀 많이 보였던 그런 조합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리고 오성 전진 거점에서는 암해전, 물선인, 빗요괴나 빗마검 이런 조합도 있었고, 밑팬더 조합도 하나가 있고요. 빛선인과 암내제가 조합된 이런 조합도 있었네요. 어, 굉장히 좀 무서워 보이는 여러가지 조합들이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전진 거점은 물팬더, 물선인, 빗요괴, 풍비라. 이것도 이제, 어, 앞서 이 나왔던 물팬더 거점들과 비슷하게 만들어 본 건데, 빗멈의 대신 이 물선인을 사용을 했고, 그리고 빗요괴 무사도 이렇게 좀 많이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전진 거점에서는 뭐 비타프, 암뱀, 빛비라, 빛드나, 빛뱀, 다양한 비다 모성 몬스터들도 활용을 했네요. 어, 이렇게 전체적으로 쭉 보니까 이 물팬더를 활용해서 좀 체력 리더, 좀 튼튼한 이런 거점들을 많이 활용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사성 거점입니다. 사성 거점은 불스나 풍한우 암멈에 어, 굉장히 특이한 방덱인데, 아까 전에 이 화양연화에서는 어, 암멈의 자리에 이제 물호박이 들어갔었죠. 그래서 풍하프 대신 풍한우를 활용한 이런 조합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물호박도 그냥 빼버리고 암멈에가 들어간 이런 조합이 나왔습니다. 확실히 풍한우가 굉장히 좀 변수가 많은 몬스터 중에 하나거든요. 한번 부활을 하기 때문에 까다롭고, 거기다가 암멈에도 부활이 있기 때문에 또 불스나이퍼를 지켜줄 수도 있고, 그리고 피치명 버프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까다로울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조합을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는 어, 예전과 마찬가지로 불스나 물호박 풍하프 거점이 한 거점이 이렇게 있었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 풍한우 거점에 많이 돌렸으면서 어, 좀 재미를 많이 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은 후방 거점입니다. 후방에는 풍팔라 무리프 불닭, 풍팔라 무리프 불키, 어, 굉장히 좀 특이하게 풍팔라 거점이 이렇게 있었고요. 요즘에 확실히 무리프도 좀 많이 투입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 번 거점도 풍팔라 거점이 하나 더 있어요. 풍팔라 물팬더 불닭 이런 식으로 어, 으르렁 길드는 좀 체력 리더를 좋아하는 것 같네요. 자, 그 외에는 불스나 물사막 풍내제 이렇게 두 거점이 있었는데, 풍내제 거점을 보통은 이제 물사막과 많이 쓰게 되고, 한 자리를 예전에는 이제 불아누비스를 많이 활용했다면 그 다음엔 불스나 이런 것도 많이 활용이 됐고, 요즘에는 이제 불닭을 또 쓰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 이렇게 으르렁 길드에서는 불스나 조합을 활용을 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최후방에는 불스나, 물서퍼, 풍토템. 요것도 이제 물서퍼가 나온 이후로 많이 보였던 조합 중에 하나고요. 자, 그리고 불스나, 물사막, 풍뇌제 거점 한 개 더 있네요. 그래서 후방까지 합하면 풍뇌제 거점을 세 개나 쓰면서 으르렁 길드도 풍뇌제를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특수 거점에서는 몬스터 사용 제한, 확실히 많이 활용하는 요 거점은 이유가 있겠죠. 자, 여기도 불스나, 물사막, 풍뇌제, 풍뇌제 거점을 활용을 하면서 유니콘이 못 들어오게 하는 이런 조합을 활용을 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으르렁 길드의 방덱들을 총평을 하면 어, 체력 리더를 좀 많이 활용을 했다. 물팬더, 풍팔라 같은 체력 리더 몬스터를 많이 활용을 하면서 좀 딜탱 싸움을 유도하는 그런 그림이 많이 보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역시나 뭐 암해전이나 이런 이제 비담 거점도 잘 활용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이 삼속성 거점이 좀 많은 편이었다. 그리고 사성 거점에서는 풍한우 암머매라는 또 새로운 조합을 활용을 하면서 굉장히 좀 변수를 많이 만들 수 있는 이런 조합을 활용했던 것 같고요. 어, 좀 특이점으로는 다른 길드와는 다르게 풍뇌제 거점을 불닭이 아닌 불스나이퍼를 활용했다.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 어, 이 기 길드이지만 굉장히 강력하고 이제는 어, 으르렁보다 더 셀 수도 있는 그런 길드가 된 것 같은데 이번 점령전 토너먼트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그런 길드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길드 스노우 길드입니다. 스노우 길드는 이제 시즌 원 때 점령전 토너먼트에서 우승을 했던 길드죠. 굉장히 강력한 길드인데 전체적인 방덱을 보면 좀 통일감이 딱 느껴지는 그런 색깔 구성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성 거점인데 풍뇌제, 물사막, 불닭으로 깔끔하게 전방을 통일을 했습니다. 초반에 압박을 많이 줄 수 있는 이런 통일 방덱을 활용을 했어요. 확실히 이 풍뇌제 거점은 이제는 안 쓰면 이상한 그런 거점이 된 것 같고, 자, 그리고 오성 전진 거점에서는 암해전 거점이 한 거점이 있었는데 물선인 무리프, 뭐 빈요괴, 비단우 이런 여러가지 조합들을 활용을 했습니다. 사실 뭐 이 암해전 조합은 어떤 몬스터를 섞어도 굉장히 위협적이기 때문에 어, 좀 까다로운 그런 거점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물마도 거점이 하나가 있었는데 보통은 물마도와 이 풍 비스트라이더를 많이 섞었다면 스노우길드에서는 물이프리트를 활용을 했습니다. 어, 이 무리프의 이 버티기 그리고 어, 속성을 타지 않는 요 패시브 때문에 더 까다롭다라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브라백이나 빗마검, 빗나클 같은 해제러를 포함을 해서 이렇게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전진 거점은 빗선인, 뭐 비타품 뭐 이런 식으로 어, 비담 오성이 섞여있는 이런 거점이 하나가 있었네요. 여기에도 풍내제가 섞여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좀 다양하게 풍뇌제가 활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사선 거점입니다. 사선 거점은 전체적으로는 이 불순화 무로박 풍하프 거점으로 쭉 통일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한 개의 거점을 풍광, 물륵, 빈몸의 거점을 사용을 하면서 요것도 조금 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뭐 불순화 거점이 좀 한 개가 모자라서 이걸 쓴 건지 아니면 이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좀 우선적으로 배치를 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거의 두 가지의 이런 방덱만 활용을 했고요. 요 최후방에 요 한 거점 정도만 요 암부가 들어간 이런 방덱이 한 개가 섞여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후방 거점입니다. 후방에는 물선인 암라클 풍비라, 물선인 암신수 풍비라 이런 식으로 물선인 리더의 해제러 그리고 풍비라가 섞여있는 이런 거점도 있었네요. 요거는 조금 특이한 이런 방덱 구성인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물선인이 한동안은 또 리더에서 좀 많이 쓰이다가 요즘엔 또 안 쓰이고 있었는데, 약간 요거는 이 물선인 자리가 약간 물마도 자리처럼 보이는 그런 조합이 완성된 것 같고, 그 외에는 불스나 물선인 풍비라 요 거점이 두 개가 이렇게 통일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 번 거점에서는 불수나 암캐논 풍아크, 불수나 암신수 풍아크 이런 식으로 비다모성이 섞여있는 뭐 빈무이나 비신수도 있는 비다모성 거점으로 이렇게 활용을 했네요. 어, 그래도 스노우길드는 전체적으로 불순화를 조금 많이 활용하는 이런 모습도 있었고, 이렇게 물선인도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선인이 살짝 너프가 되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고요. 최후방에는 풍라클 거점이 이렇게 있었는데 이 물 브라우니가 상향이 됐거든요. 옛날부터 보였던 풍라클 물브라 불닭 또는 풍라클 물브라 불키 방덱이 요 물브라의 상향으로 요즘 조금씩 보이고 있었는데 이렇게 최후방 두 개 거점은 이런 거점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특수 거점에서는 역시나 가장 강력하다고 알려진 이 암해전 거점을 추가적으로 활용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네요. 자, 전체적으로 이 스노우길드의 방덱을 보면 어, 최근 유행하는 이 풍뇌제 방덱도 굉장히 잘 사용을 했고, 그리고 약간은 유행이 지났지만 이 사선 거점에서 무로박 풍하프 거점을 돌려쓰면서 아마도 새로운 방덱을 조금 아껴서 숨겨두는 그런 모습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는 뭐 불스나 방덱 또는 물선인 방덱들을 많이 활용을 하면서 어, 그냥 무난무난한 방덱들이 많은 어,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것 같습니다. 뭔가 막 새롭고 특이한 이런 방덱은 보이지 않았지만 아마 다음 라운드 그리고 뭐 삼 라운드나 앞으로 더 나가서 뭐 결승전까지 가더라도 뭔가 새로운 방덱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좀 많이 숨겨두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이 점령전 토너먼트 일 라운드 어, 승리한 길드 중에 왼쪽에 있는 네 개 길드의 방덱들을 쭉 살펴봤습니다. 어, 굉장히 좀 우승 후보가 될 수 있는 으르렁 길드나 스노우 길드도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강력한 방덱들이 많이 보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내일은 이 오른편에 있는 오후 꽃길 그리고 딸기딸기 후후 위아래 길드까지 요 네 개 길드의 방덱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